오. 코가텔 영상 댓글 봤는데 개그우먼 엎어지고 많이 우울하셨다고 했는데 그 시간들도 궁금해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데, 제가 이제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도 많으실 거예요. 제가 이제 고등학교 3학년 때 정말 우연치 않게 오디션 프로그램을 나갔거든요. 그래서 오디션 프로그램을 나갔는데 여러분 여기서 또 인생의 교훈이 있는 게 사람이 욕심이 없으면 잘 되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뭘 하려고 자꾸 욕심을 부리다 보면 되던 일도 안 돼요. 근데 저는 고3 때 오디션 프로그램 나갔을 때 정말 욕심 없이 나갔거든요. 그냥 공부하기 싫어서 그냥 한번 나가본 건데 나갔는데 우연치 않게 3등까지 한 거예요. 세상에. 진짜로. 그래서 와 이게 3등? 그 이후에 막 소속사랑도 막 계약도 해보고 막 그때는 TVN이 개국 시절이에요. TVN이 아무것도 없었어요. 그러니까 연예인들이 안 오잖아요, TVN에. 그래서 저랑 이 친구 승아랑 아이유브이를 자꾸 부르는 거예요. 저 그래서 막 택시에도 나갔고요. 그 이영자 선생님이랑 공형진 선생님이 MC 하실 때 택시도 나갔어요. 쩔죠. 택시도 나가고 막 피플 인사이드 막 <laughs> 이런 걸 나갔다니까요. 제가 그때 19살 때. 그때 한번 아 연예인 재밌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래가지고 연예계 생활을 하고 아 근데 내가 연예계 생활을 하고 싶은데 조금 기초를 다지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기초를 다지려면 뭐 어떻게 해야 될까 해서 대학교를 연극영화과를 갔습니다. 그래서 연극영화과를 가서 뭔가 이제 연기적인 <laughs> 몰라요. 그냥 그때는 뭔가 멋있어 보였어요. 뭔가 연기를 배우면 조금 더 내가 더 쓰는 것도 좋고 뭔가 남들한테 보여지는 것도 좀 괜찮지 않을까? 뭐 그렇게 생각을 해서 연극영화과에 진출을 했고 연극영화과를 다니면서 연기를 배웠어요. 근데 내 길은 역시 개그다 <laughs> 생각을 해서 근데 또 우연치 않게 윤형빈 선배님이 연락이 오셔서 또 윤형빈 소극장을 들어가서 거기서 연습을 하다가 정말 우연하게 이제 유튜브 둘기TV 하는 오빠, 민호 오빠가 있어요. 김민호 오빠랑 같이 코너를 해서 웃찾사를 들어갔죠. 근데 저는 웃찾사를 들어가고 나서 아 이제 인생이 폈다 생각을 해서 와 이제 나는 제2의 홍윤화 선배님이 된다. <laughs> 그렇게 생각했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제 9주 만에 폐지가 됐어요. 그래서 뭔가 9주 동안 정말 정말 행복했는데 폐지가 돼가지고 조금 뭐 우울하다기보다 길을 잃었어요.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개그맨을 꿈꿔왔고 뭔가 코미디언을 하고 싶다라고 항상 막연하게 생각했는데 그게 뭔가 꿈을 이룰 장소라기보다 꿈을 이뤘다고 생각했는데 '어, 꿈 이뤘어.' 이랬는데 갑자기 다시 이렇게 돼 가지고 쪼끔 이상했어요, 마음이. 그냥 인생이 붕 뜬 것 같아요. 그 앞에 인생이 내가 개그우먼을 향해서 달려왔던 그 인생이 쪼끔 '시간이 아까웠을까?'라는 생각이 쪼끔 들어서 그냥 쪼끔 그거 정도? 근데 막 많이 안 힘들었어요. 그냥 뭐 놀았죠 뭐. 정말 감사합니다.